민이 형 집에 밑에 있었고 들어가.
이게 다 안 끝났는데 셋이서 외곽 거 잡고
응. 응.
떠들떠들 해가지고 사플이 안 되더라고.
왜 갖고 잡고?
어.
아, 그렇구나.
<laughs> 이때 사플이 안 되더라고.
아, 이때 바로 까비.
근데 요때 당시 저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.
근데 이럴 때도 그냥 앞에 사풀 대면 집에 있는 건 아닌 거 알잖아. 그냥 집 먹었으면
아, 이게 사운드가 이때 당시에 동수랑 저랑 아니 가까이 같이 있었는데
포지션. 응. 응.
이거 앞에 이 집 2층 집 있잖아요.
응.
요거랑 그 저 파란 집이랑 사운드가 겹치는 거예요.
응.
그러니까 정확히 발소리가 좀 얘가 기어 뭐 걸어 다니는 건데 정확히 어딘지를 모르니까 굳이 쉽게 또 아니 쉽게란다.
응. 여기선 또 집에 들어가네 근데 누가.
아, 여기는 없는 걸 뻔히 알고 있어가지고
아.
그래서 내가 우각을 잡아가지고 그때 이때 근데 저 컨테이너 있잖아요 옆에 저기 있는 걸 내가 봤거든요.
근데 이러면 포지션이 너 혼자 동떨어지게 되는 건데.
음. 도가제진 승지가 돼버렸네.
근데 여기를 제가 또 병신짓 한 게 계단에다가 뽕을 까야 되는데 계단 난간 때 튕겨가지고 다시 나한테 온 거예요. 펌프인데 올라오는 거 먼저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았던 거지.
아깝다.
뭐 이건 아쉬운 거는 그냥 포지션을 너무 혼자 또 갑자기 오른쪽으로 벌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잡고 있었는데
어.
아이.
굳이 오른쪽으로? 우각을 벌리려는 건 알겠지만
아까 쟤네가 폭 던진 시점에서 우각 포기했었어야 되는데.
이미
아, 이게 우각택했던 거가 그 컨테이너 하나 있잖아요. 발소리 하나인 줄 알았던 거예요, 나는.
차라리 나는 앞에 집을 먹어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네.
예.
이거 사운드 헷갈리나?
그러니까 걸어다니는 소리여가지고 이거 되게 뭐지? 가깝다면 또 가깝고 멀다면 또 멀어가지고 확실치가 않으니까 굳이 안 들어왔던 거죠. 그리고 얘네가 또 여기 앞에서 봤던 게 두 명이니까 하나는 어디 존버인 줄 모르는 거죠.
안 들리는데 사운드가
저는 들렸는데? 저거 한번 켜보세요. 이거 활성화 그거 F7? 아, 이거구나.
안 들리는데
난 들렸는데? 이거 이때 당시에 동수도 발소리 들었어요.
이제 들리잖아.
아니요, 걸어다니는 발소리 있었어요.
그리고
바깥발이네. 그리고 뭐야 들려?
컨테에서 봐가지고 폭 던졌구나.
갑자기 우각 벌리기 아쉬웠다.